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5월 31일 연금뉴스 앵커 전지영입니다. 오늘은 국민연금 인식률에 대해 알아보기 위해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혹시 국민연금에 대해 알고 계십니까?
아, 네, 뭐 알고는 있습니다. 알고는.
그렇다면 소득이 없는 학생도 국민연금을 가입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아, 다짜고짜 막아 뭘 찍고 하지 말라니까.
18세 이상 60세 미만 대한민국 소득이 있는 국민이면 국민연금에 가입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전업주부, 학생, 군인이라도 소득이 있는 경우에는 가입해야 합니다. 또한 소득이 없더라도 노후에 안정된 생활을 위해 본인이 희망하면 임의가입자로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잠시 방송 송출이 원활하지 않았던 점 시청자분들에게 정말 죄송합니다. 뉴스 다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른 시민분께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국민연금 납부하고 계십니까?
어, 뭐 납부하고 있긴 한데 뭐 안 하면 어찌 됩니까? <laughs>
좋은 질문 감사합니다. 국민연금을 납부하지 않으면 노후에 받게 될 연금액이 줄어들게 되고 미납기간에 따라 장애연금이나 유족연금 지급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만약 소득이 없어 납부가 불가능하다면 납부 예외 신청을 하면 됩니다. 이상 연금뉴스 마치겠습니다. 연금뉴스 전지용 앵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밥 먹으러 갑시다. 밥 먹으러 갑시다. 철수해, 철수.